칠십의 애터미를 만나서 이 인생 이막에 멋진 꿈을 꾸고 있는 김희자 인사드립니다. 예, 저는 여기 석세스를 일곱 번, 여덟 번 오면서 여기에 성공하신 분들이 다 쫄딱 망한 사람들이 많이 성공을 했더라고요. 저도 남편이 <laughs> 쫄딱 망해가지고 제가 십삼 년 전에 정말 너무 몸도 망가지고 건강도 망가지고 경제도 다 무너진 상태에서 저희 지금의 스폰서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지금의 스폰서하고 일을 하면서 그동안에 지었던 카드빚 이런 것들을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서 작년 십이월에 다 빚을 청산했습니다. 예, 그런데 연금은 감히 꿈도 못 꿨습니다. 연금은. 그런데 저희 스폰서님이 매일 저하고 일을 하면서 교육하기를 뭐라 그랬냐면은 다단계는 다 같이 망하는 거다. 그러니까 다단계에는 눈길도 돌리지 마라. 이러신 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저 역시 다단계 이런 데는 머리를 돌리지를 않았습니다. 애터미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스폰서님이 애터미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망하려고 기를 쓰시는구나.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십삼 년 동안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저는 스폰서님을 믿고 애터미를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석세스에 와가지고 박한길 회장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단 한마디 저한테 피 꽂힌 게 있었습니다. 바로 그거는 뭐냐면은 애터미는 연금성 사업이다. 제가 연금을 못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저의 마음을 열어놓고 저의 생각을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며 애터미 일을 하면서 석세스에는 빠지지 않고 꼭 오고, 그 다음에 저는 일을 하면서 제가 이 연금성에 왜 이렇게 목을 매냐면은 저희 남편이 쫄딱 망했지만은 그래도 남편이잖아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춥고 더운 노상에서 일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에 연금 천만 원을 만들어서 저희 남편을 쉬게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칠십이란 나이에 애터미에 도전하면서 삼 년만 고생하면은 요즘에는 그런다고 그러대요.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살고 재수 있으면은 백 살까지 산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삼 년 고생해서 그래도 백 살까지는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연금을 만들기로 작정을 하고 집중적으로 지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 달에 세일즈 마스터가 됐고 또 올 유월에는 팀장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팀장 갈 수 있겠죠? 예, 나이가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정신만 올바르면 되죠. 그래서 저는 연금성을 만들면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눔입니다. 물론 애터미에서도 많은 나눔을 하고 있지만은 저는 남편과 이 나눔을 위해서 연금성을 꼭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물론 불쌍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미혼모 센터, 그래서 몇 년 전부터 미혼모 센터에 봉사를 하고 있고 또 해외에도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 제이의 인생은 칠십부터입니다. 그래서 삼 년 고생해서 삼십 년을 살아갈 수 있는 멋진 플랜을 만들고 멋진 연금성을 만들어서 남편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큰 박수를 주시면은 저는 그 힘으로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박수의 힘으로 애터미에서 꼭 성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